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후변화와 농업이란 주제로 전남대학교 농업경제학과 강혜정 교수와 함께합니다.
올해 장마가 두 달 가까이 이어지면서 기록적인 폭우로 전국 곳곳이 최악의 물난리를 겪었습니다. 이번 최장 장마는 기상이변 현상이라고 합니다. 즉, 북극이 예년보다 따뜻해진 영향으로 한반도 주변 대기 흐름이 변하면서 장마 전선이 빈번하게 활성화됐다는 게 기상청의 설명입니다. 그동안 기후변화는 아직도 먼 얘기로만 알았는데 그 영향은 서서히 그리고 강력하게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폭우 피해도 크게 나타났는데 특히 농업의 피해는 치명적입니다. 산사태로 농가가 매몰되고 뚝이 터져 농경지가 잠기고 토사의 비닐하우스가 무너지고 가축들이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현재 침수, 낙과, 유실, 매몰 등의 피해를 입은 농경지는 총 27,466헥타르에 이릅니다. 특히 농경지가 많은 전북, 전남의 피해가 가장 컸습니다. 하루아침에 생계의 터전을 잃어버린 농민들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이런 폭우 피해 이외에도 농업은 기후변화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산업입니다. 날씨 변화에 민감한 농산물들은 주산지가 점차 북상하고 있는 흐름을 보입니다. 사과하면 예전에는 대구가 유명했다면 이제는 충북까지 사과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가 심해지면 2090년에는 제주 지역 특산물인 밀감이 강원도에서도 재배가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후변화는 주산지 변화뿐만 아니라 농작물 생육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는데, 예를 들어 21세기 말엔 한반도에서 벼 생산량은 25% 줄어든다는 전망입니다. 벼가 고온에 노출돼 생육기간이 짧아지고 품질도 떨어져서입니다. 반면 고온에서 잘 자라는 양파 생산은 2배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 그럼 기후변화가 가져올 농업의 변화에 대비하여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아니 최대한 더디게 하기 위해서라도 온실가스 배출 저감운동에 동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신재생 에너지 정책으로 전환할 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의 작은 환경실천 운동이 필요합니다. 또한 농업 측면에서는 온난화에 따른 작물별 재배 적기를 신속하게 예측하고 안정적인 정착을 돕는 새로운 적지적작 체계의 확립이 필요하고 새로운 기후에 맞는 품종의 개발이 서둘러야 합니다. 고소득 아열대 작목을 육성하고 기상 조건에 따라 작물의 생육 환경을 자율적으로 제어하고 최적화시키는 ICT 기술 개발 등을 준비할 때입니다. 기후변화는 더 이상 재앙이 아닌 기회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을 되새기며 기후변화에 대응할 전략을 마련할 때입니다.
강혜정 교수는 현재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지역활력 공간정책 전문위원을 맡고 있습니다.